자, 시청자분들 다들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행복의 알이라는 걸 얻어보려고 해요. 행복의 알은 지니고 있었을 때 그 지닌 포켓몬이 경험치를 더 빨리 받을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. 한번 행복의 알을 얻어볼게요. 여기 행복의 알은 박사님의 집, 요 집 안에 들어가 줍니다. 박사님이 서 있어요. 오, 열심히 하는 것 같구나. 도감도 꽤 모았네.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. 자, 로토무도 기쁘겠구나. 물론 나도 기쁘단다. 그래서 선물 있지. 도감이 어느 정도 채워져야 돼요. 한 오십 개 정도 채워지면은 행복의 알을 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행복의 알 받았고요. 내용을 한번 볼게요. 받을 수 있는 경험치가 좀 늘어난다. 꽤 많이 올라가요. 일 점 오 배래요. 일 점 오 배. 자, 이렇게 해서 지니고 있으면 이제 더 빨리 레벨업하고 성장하는 거죠. 요 아이템 뭐야 이거 야돈. 어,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야돈은 중요치 않아요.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<laughs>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